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올해 crypto winter가 지속되는 가운데 디파이 사건 사고가 더해지면서 불안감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 더 머지를 앞두고 있는 지금 어떤 디파이 사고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디파이 대출 프로토콜 컴파운드는 이더리움의 공급자와 차용인 간의 거래를 되돌리는 코드에서 버그를 발견하고 컴파운드 이더리움의 거래를 중단했습니다. 컴파운드는 코드 수정 전까지 7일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이번 문제에 대해서 컴파운드는 인터페이스가 서로 로딩되지 않고 있지만 곧 다시 작동할 것이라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 옵티피아가 프로그래밍 실수로 66만 1000달러의 규모 손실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옵티피아는 최근 업데이트 당시 프로그램 코드를 업로드하는 과정에서 솔라나 program close라는 명령어가 삽입돼 mainnet 플랫폼이 영구적으로 폐쇄됐습니다. 이에 따라 당시 플랫폼에 lock up된 암호화폐 자금의 회수가 불가능해졌는데 이와 관련 옵티피아는 모든 사용자의 예치금을 상환할 것이며 오는 9월 2일 포지션에 대한 수동 결제를 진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추가로 FBI는 디파이 표적으로 한 사이버 범죄에 주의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잇따른 디파이 사고로 신뢰가 계속해서 하락 중인데요. 더군다나 이더리움 외에 체인의 문제가 다수 발생했는데 이는 이더리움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속도와 수수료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달 중순 예정인 이더리움 더 머지는 이런 문제를 해소하고 확장성을 늘릴 것으로 기대돼 성공적으로 업데이트 시 이더리움의 쏠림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간단하게 머지 업그레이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채굴 구조에서 staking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것인데 이것은 굉장히 혁신적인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된다면 탄소 배출량이 99% 감소될 수 있으며 네트워크 보안의 장벽인 네트워크 중앙 집중화 위험이 감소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sharding 기술을 채택할 수 있어 속도나 수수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작동되고 있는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체인지하는 만큼 그 난이도가 높은 업그레이드입니다. 성공한다면 엄청난 상승을, 반대로 실패한다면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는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엄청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호재보다는 거시경제 리스크로 인한 하방 압력이 훨씬 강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또 미국 기관에서는 매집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시장이 혼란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큰 만큼 늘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코인겟은 세계 거시경제, 이슈, 차트 분석 등 모든 정보를 종합해 투자에 적용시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해드리며 무료 정보방 참여 방법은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전문 연구원이 연락드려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